아, 아이고 맛있네. 자, 이거 다래 수액. 와, 다래가 수, 물이 그냥 줄줄줄 흐릅니다. 와, 자, 여기 대박. 작년에 여기 산벌 받은 곳, 여기다가 벌통을 가지고 손질해서 갖고 왔습니다. 작년에 여기 산벌 받은 거, 십, 여기가 십칠 호인가? 십칠 호 받은 곳이죠, 여기가. 십칠 호 받은 곳인데, 여기가 저 꼭대기는, 어, 바위 틈에 작년에 석청 들어온 곳, 석청 자리벌, 석청 자리벌이 왔다 갔다 한 곳인데, 그 바위 틈이 깊어가지고 석, 저 자리벌들이 계속 한 이삼십 마리 왔다 갔다 하더라고, 바위 틈으로. 근데 입주는 안 했어요. 입주는 안 하고 한 열흘 있다가 요로, 요로 삼, 산벌 십팔 호 입주가 됐죠. 와, 여기도 하나를 놓-, 갖다 놨고, 어, 이거 뭐 다래가, 야, 지금 다래 수액, 아, 맛 끝내줍니다. 이 다래 수액 좀 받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받지 못하겠네. 와, 이런 게 약입니다, 약. 아, 이런 거야말로 진짜 비아그라입니다, 비아그라. 와, 이런 걸 먹어줘야 사람이 잔병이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다음 주에 와서 여기는 이제 나무에 걸으려고 합니다. 나무에 좀 걸어서 저쪽이랑 한 두세 개 걸어서 여기 산벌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곳이거든요. 남향이라서 저쪽에 어, 낙엽송에도 하나 걸어놓고, 저쪽에서 저쪽에 건너편이 바로 저희 제 농장이거든요. 이쪽으로도 벌이 날라올 수가 있으니까 제가 벌을 딱 저기서 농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여기가 딱 보이더라고. 햇빛이 쫙 져요, 아침에 한 아홉 시 되면은. 그래서 이, 이쪽 라인을 보고 작년에 왔는데, 여기는 제가 여기 자리를 작년에 처음 해가지고 산벌을 한 거 받은 곳입니다. 올해는 한 두, 한 세 개 정도, 한 세 개 정도 여기서 한 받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야, 이거 수액 어떡하냐. 줄줄줄 흐르네. 어우, 야, 기가 막히다 이거. 다래 수액 진짜 맛있네.
오우. 자, 그리고 오늘은 아래쪽에 판돌. 자, 요거는 대리석인데, 조경, 조경에 쓰는 대리석인데, 요 판돌이야말로 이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그냥 뭐 돌로 디딤돌 하는 거랑 요 판돌 가지고 와가지고 설치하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자, 이렇게 여기도 판돌 여기도 하나 놀라고, 요 사각 판돌, 여러분들 그 조경하는 데 가서 구할 수 있으면 구해가지고 판돌을 놓, 놔보세요. 이게 벌 들어오는 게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그냥 뭐 돌, 바위돌 놓는 거랑 어, 판돌 놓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 그래서 여기 판돌을, 자, 이렇게 판돌을 가지고 와가지고 한 네 개 갖고 왔어요. 하나는 저쪽에 꼭대기에 설치하고, 여기 뭐 길가 바로 옆이라 저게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하나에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묵직한 한 두 개 들면 오 킬로그램 됩니다. 세 개 이상, 두 개 이상은 못 들어요. 두 개 이상은 좀 무리가, 세 개 들면은 헥헥거려, 헥헥거려. 들고 오다가 한 두 개 정도는 그냥 쭉 올 수가 있는데, 자, 저기도, 아, 저런데 판돌 갖다가 올려놓고 대박을 하나 갖다 놨습니다. 저기 들어오겠죠? 저기는 백 퍼센트 입주. 여기가 라인이 산벌이 왔다 갔다 라인이라 여기도 요런 데도 하나 좀 자리를 만들면 산벌이 좀 들어올 확률이 있죠. 여기 올해는 한, 한 세 개 정도 목표 잡고 자리를 좀 그럴싸하게 좀 만들어서, 저기 저 자리가 작년에 석청 자리벌 들어온 거, 저기 바위 틈이 있는데 저기도 저건 작년에 설치한 벌통이고, 요거에는 올해 아 들어오겠죠 저거. 여기가 바위가 좀 이쁜 것들이 많아서 산벌이 모이는 곳에서는 집중적으로 좀 관리하면 하나 받을 거 한 세 개 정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도 요런 데, 요런 데, 요런 데 하나 갖다 놓으면 입주하기 좋죠. 그렇죠. 요런 데.
아이고, 자, 이제 벌써 또 아침 아홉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아, 진짜 담내가 나네, 담내. 그리고 이제 산벌을 받게 되면 저 계, 물소리 나나요? 혹시 영상에 들을지 모르겠는데 계곡입니다. 저기가 계곡. 이게 산 골짜기라도 이 계곡이, 계곡이 좀 물이 흐르는 곳, 물이 흐르는 곳에 이런 황소바위가 있으면 벌통을 좀 놓는 게 유리합니다. 너무 또 양지 마르고 물도 없고 햇빛만 쬐쬐 띄고 막 바위, 바위 또 너무 많고 한 데는 잘 안 들어요. 이런 좀 나무도 낙엽송이랑 남, 뭐 다래, 그리고 물, 그리고 바위 여러 가지 조합적으로 맞아야지 산벌이 들어오는 거지, 무조건 햇빛만 들어오고 막 돌만 있다고 해서 산벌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런 데는 패스하는 게 좋아요. 뭐 어쩌다가 뭐 계속 뭐 관리하다가 뭐 한두 통 들어올 수 있는데 확률이 좀 떨어지니까 어, 들어오기야 들어오겠죠, 언젠가는. 근데 그 세월아 네월아 그거 한 통 받으려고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저처럼 이게 좋은 자리에 찾아가지고 좀 자리를 개척을 하면 산벌 뭐 한 통, 한 통 받을 거 두 통, 세 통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여기 마을에서 한 이, 한 이, 삼 년 전에 좀 누가 산벌통을 나, 녹인 놨었는데, 어, 다 치워가지고 제가 작년부터 여기 자리를 맡아가지고 벌통을 좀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놓치면 아깝죠. 이런 데는 벌들이 왔다가 들어오는 곳이라 놓치면 아까운 자리입니다. 좀 관리를 좀 잘 해서 산벌을 좀 많이 받으면 좋겠죠. 우! 아유, 아유, 허리야. 아, 허리가 아프고 죽겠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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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중에 이제 새싹이 이제 오르고 있습니다. 예. 아, 눈이 이제 끝이고 나고 날씨가 더우니까 슬슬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새싹이. 이제 봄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사월 일일. 이제 얼마 안 하면 이제 산벌이 이제 입주하는 모습 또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야, 이거 뭐 달에, 달에 수야 계속 떨어지네.
어휴, 다래수액. 여기는, 여기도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여기 좀 대박이 좀 약간 좀 저거 한데, 한 사월 말에 와서 꿀찌꺼기를 좀 넣어주면 음, 들어올 확률이 좀 있어요. 작년에 여기 환태통을 좀 갖다 놨다가 들어왔는데 올해는 대박을 갖다 놨습니다. 자리만 좁으냐 뭐 꿀찌꺼기 좀 갖다 놓고 밀랍질 좀 하면 산벌은 들어옵니다. 대박이라고 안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아, 야, 이 다래 수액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도 야산에 이런 다래 덩굴 있으면 지금 잘라가지고 다래 수액을 좀 받아보세요. 그 맛 좋은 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야, 자, 여러분, 아, 드셔보세요. 아, 아, 벌려보세요. <laughs> 한 잔, 한 잔, 한 잔. 으짜. 드셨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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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어휴, 한 잔씩 드셨죠? <laughs> 아이고, 그렇습니다. 아, 빨리 집에 가야 되겠어요. 날씨 이제 껌껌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디딤돌하고 여기 디딤돌 작업이랑 벌통 몇 개 갖고 오고 요 마무리 작업했습니다. 마무리 작업하고 끝내 집에 갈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